안녕하세요. 엉터리 박사 나나입니다. <laughs> 제 다육이는 엉터리예요. <laughs> 엉터리. <laughs> 오늘은 어, 언박싱 영상인데요. 오늘은 택배 박스 언박싱인데 두 개가 있어요. 예, 오늘은 다육이 두 개로 해서 언박싱을 우리 한번 같이 한번 해볼까요? 자, 그러면 박스 잠깐 내리면, 내려놓고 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예, 이렇게 있는데요. 이 하나는 제가 열어봤어요. 왜냐면 이 박스가 왔는데, 예, 하나씩 이쪽으로 해서 보여드릴게요. 어, 잠깐만. 아, 저걸 또 얹어놔. 네. 지금 아까 설명하려다가 그 제가 그 도자기 쟁반 만들었잖아요. 사각쟁반. 그걸 놓고 이거 이게 조금 어, 세팅을 해서 사진을 찍어 드리려 했더니 저 높은 데다가 <laughs> 누가 착실하게 얹어놔가지고 제 손이 닿질 않아서 어, 일행들 들어오는 시간까지 기다려서 내려 달래서 하려고 지금 어, 몇 시간 지났냐면요. 두 시간, 세 시간이 들어, 세 시간이 지났네요. 세 시간이 지나서 세 시간 동안 식구들이 아무도 사, 공방에 들어오질 않아갖고 제가 어, 그 세 시간 동안 그냥 화분을 하나 더 만들었어요. <laughs> 그리고 다시 이제 마지막 마치면서 어, 이 영상을 어, 촬영을 해야만이 또 올려드리니까 일단 영상을 담아서 어, 올리려고 예, 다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같이 언박싱 하면서요. 보시기로 해요. 그리고 어, 참 공지사항 또 한 분 드릴게요. 지금 어, 나눔빵에서 지금 이벤트 중이거든요. 예, 제가 이 유튜브에서는 왜 이벤트를 안 하고 있냐면, 어, 실시간 때 이벤트 상품 걸었고, 어, 한 번씩 이렇게 추첨을 하셨잖아요. 근데 지금 물땡땡이 화분이 워낙 주문이 많아가지고, 어, 사실 숫자가 자꾸, 어, 이제 그 전에 다 주문하셨던 분들 것도 아직 못 맞춰드리고, 이번 주 지나고 나면 거의 맞춰질 것 같아요. 다음 주까지는. 그러니까 이제 이벤트에 상품 걸렸던 분들 몇 분 지금 남아 계시는데 그분들 거까지 다 마무리되고 나면 다시 이제 실방 이벤트를 하든지 구독자 이벤트 이천 명 구독자 감사 이벤트를 하든지 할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유튜브에서는 그렇게 할 거고, 지금 나눔빵에서 지금, 음, 나눔을, 어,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. 어, 상품이 지금 뭐가 걸렸냐면요. 어, 화분 하나하고, 어, 화분 세 개하고, 어, 제가 그, 여기 지금 잠깐 보이죠? 이 화분 세 개하고, 야간문, <laughs> 끄트리 말은 하면 안 되죠. 야간문을 세 병을, 어, 지금 이벤트 상품으로 걸고, 어, 내일 주말, 어, 이 영상이 지금 주말 아침 올라갈 건데 토요일 밤 열두 시까지예요. 그러니까 나눔방에 아직 어, 초대받지 않으신 분들은 제 맨 위 상단 댓글에다 고정 댓글로 정보 남겨놓겠습니다. 저한테 정보 남겨놓겠으니 문자 주셔서 초대해 주세요. 그럴 때는 또 저가 누구누구입니다. 초대해 주세요 해야 돼요. 제가 초대해 주세요 했으면은 누군지를 모르잖아요. 그러면 또 흙 묻은 손으로 다시 누구세요? 성함 말씀해 주세요. 계속 지금 그러고 있어요. 그러니까 유튜브에서 그 활동하시고 계신 이름 계시잖아요. 댓글 한 번도 안 다신 분들이라면 그냥 본인, 본인 명의 말씀해 주시면 돼요. 누구입니다. 초대해 주세요. 그러면 네, 감사합니다. 그리고 제가 바로 초대 링크를 남겨드려요. 그러니까 반드시 그렇게 해서 초대 원한다고 뭐 저한테 어, 어, 그렇게 해주시고 남겨주시고요. 네, 지금 어, 시간이 별로 없어요. <laughs> 오늘 음, 주말 열두 시, 밤 열두 시까지니까 음, 서둘러서 나눔방에 들어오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럼 자, 언박싱 들어갈게요. 얘는 지금 예, 그린스완. 저는 그린스완 처음 받아봐요, 지금. 어, 이거는 지금 그린스완인데 제가 주문한 게 아니고 우리 그 유튜버 분께서 이걸 몇 개를 지금 계속 지금 언박싱 할 건데요. 보내주시면서 밝히지 말라고 하셔서 그냥 제가 언박싱만 해드릴게요. 이게 굉장히 대품이에요. 제가 주먹으로 이렇게 딱 했을 때, 아, 제 손 밉죠? <laughs> 예, 이렇게 했을 때, 어, 이렇게 딱 다 쌓이는 거고요. 예, 이렇게 정말 이쁩니다. 예, 그리고 이제 분갈이는 조금 더 생각해 볼게요. 지금 분갈이를 할 수 있을런지 어쩔런지 그거는 모르겠어요. 이렇게 싸져 있는데 시간이 많이 갈 것 같아서 제가 빠름빠름으로 해서 보여드릴게요. 네. 오, 다육이 포장하신 분들 보면 대단하세요. 네, 다육이 포장하신 분들 보면 대단하세요. 네, 제가 이번에 그 화재 적기성 포장하면서 저는 이렇게 꼼꼼하게 못 하거든요. 덜렁쟁이라서 그냥 대충 말고, 예, 우리, 우리 그 일행들이 포장 잘 해주시니까 휴지는, 휴지는 제가 말았는데요. 그냥 대충 말고 있어요, 제가. 뭐가 이렇게 또 이쁠까? 이쁠까? <laughs> 고향 말이 푹 나온다. 뭐가 이렇게 이쁠까? <laughs> 뭐가 이렇게 이쁘다요. 어머나, 신도. 신도. 성도가 아니고 신도. <laughs> 어, 이거 이쁘다. 야, 이렇게 푸름푸름. 야, 이게 대공 하나하나가 이렇게 마치 이렇게, 이렇게, 어, 예. 이렇게 하면서 올라가나 봐요. 그거 뭐지?
대보? 대보예요? 자보. <laughs> 대보가 아니고 자보, 자보 같은 그런 거 연상이 되는데요. 자보는 점박이가 있고 무늬가 있잖아요. 네, 이렇게 돼 있고요. 너무너무 이쁘고요. 또 이 휴지는 일단 박스에다가 집어넣을게요. 이거는 신도니까 여기 꽂아 놓을게요. 신도. 신도. 이거 안 잊어버릴 것 같아. 성도, 신도. 그리고 또 잊어버려요. <laughs> 제가. 음. 그 다음에 아악무. 네, 아악무도 이거 진짜 이쁘잖아요. 잘 키워놓으면 아악무래요. 이게 아악무도 이것도 햇빛에 내놓으면 발갛게 물이 들면서 예쁜 아이고, 대품되니까 이것도 엄청 이쁘던데요. 웬만한 그 다육농장 가면 아악무 대품 없는 데가 없어요. 다 그 메인으로 딱 버티고 있어요. 음, 음. 얘도 대품인데 엄청. 볼게요. 얘도 창종류네. 저는 창종류가 하나도 없거든요. 네, 이거는 애보니. 애보니인데, 어, 얘가 물들면 얘도 진짜 이쁘잖아요. 근데 창 종류가 정말 이렇게 키워놓으신 분들 거 보면 어, 이쁘다는데 이상하게 전 농장 가면 창 종류 손, 손이 안 가요. 창 종류가 그리고 다 비싸잖아요. 예, 비싸더라고요. 손이 안 가던데 이렇게 이런 기회를 통해서 또 제가 창 종류를 어, 또 이렇게 모시게 되네요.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한, 한 박스가 언박싱이 끝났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거, 그 다음에 또 한 박스가 또 있어요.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거 살짝 보여드리고 이렇게 돼 있어요. <laughs> 이렇게까지 세상에 정성스럽게 이렇게까지 해놨어요. 이 박스 위에 덮는 거에다가 나나 아트홀이라고 <laughs> 이렇게 이렇게 해주셨고, 포장을 얼마나 여기도 또, 또 이렇게 딱 단단하게 이렇게 해주셨는지, 하나를 우리 일행들이 이제 이거 뭐야 하고 저한테 올 게 없는데 저도 모르고 이제 그거 뭐지 그러고 이제 뜯었어요. 하나를 뜯어보니까 또 다육이가, 다육이가 또 나오잖아요. 나 저는 제가 사는 것도 그렇고 이렇게 다육이를 또 이렇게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돼서 너무너무 좋아요. <laughs> 예, 그래서 이거 하나를 뜯은 게 이제 잠깐만 이것도 내려놓고 볼게요. 너무너무 포장이 또 잘 돼 있어요. 얘도.
음, 이게 이제 일단 이건 하나를 먼저 뜯었고요. 음, 여기는 아메치스. 아, 그 한, 저 꿈의 아니, 아메치스. <laughs> 다들 아메치스, 아메치스 하시던데, 저는 아메치스가 없었거든요. 저한테 다 없는 게 오늘 왔어요. 마치 제가 주문한 것처럼. 예, 그래서 이것도 아메치스, 꿈의 아메치스에 저는 진짜, 근데 이렇게 막 실제 만나보게 됐습니다. 너무 감사하고요. 또, 그 다음에, 음, 세상에나, 이건 에프터글로우 같은데. 야, 이건 진짜 대품인데. 제가 우리 그 우리 유튜버님들이 에프터글로우를 그렇게 다들 이쁘게 이렇게 영상 올리시길래 너무 부러워가지고 또 이 에프터글로우도 사실 어, 데리고 오고 싶어서 갔는데 우리 여기 농장에는 없어요. 우리 앞에 농장에는 없고 또 저쪽에 그 어게인에 갔더니 거기는 어, 대품만 있더라고. 완전 대품 몇 년 묵은 동이 그 가격도 만만치 않고 그래서 그냥, 그냥 왔었는데 <laughs> 이렇게 또 에프터글로우를 제 마음을 어떻게 아셨을까요? 세상에. 에프터글로우. 예. 이렇게 또 에프터글로우 이렇게 큰 대품을 또 보내주셨어요. 야, 아이고, 이런 횡재를, 예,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. 예, 이거 보내주신 우리, 아, 구독자님 정말 감사합니다. 예쁘게 키워서 예쁘게 한번 분갈이 해볼게요. 어느 분에 들어갈지 모르지만 정말 예쁜 분을 골라서, 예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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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박스로 이렇게 안전하게, 예, 이렇게 다 포장이 되어 왔어요. 음, 아우 예뻐라. 이거는, 이건 뭐야? 제 손, 눈이 좀 가물고 눈, 눈도 안 보이네. 뚜엘레, 뚜 얼레리. 얼레리래, 얼레리. 뚜, 뚜 얼레리래요. 어, 이것도 이쁘다. 통통이. 얼굴 모습 한번 보실래요? 이렇게 얼굴이 있는데요. 어, 이쁘죠? <laughs> 아이고, 저한테 없는 애들이 이렇게 왔어요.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네. 얼레리네, 얼레리. 엘레리인갑다, 얼레리. 뉴, 듀 얼레리라고 했는데, 뉴 얼레리인가? 어. 뮤엘레리, 뮤엘레리. 뮤얼레리라고 돼 있고요.
자, 지금 제가 마칠 시간이 돼갖고 조금 기분이 빠졌어요. <laughs> 또 저 혼자 좋아하면 또 안 되잖아요. 흥분돼갖고 좋아하면 <laughs> 여러분들한테 너무 죄송해요. 너무너무, 얘는 프리티인가? 핑크 프리티? 잠깐 볼게요. 야, 이름표도 옆에 몸에다가 이렇게 탁 붙여가지고 절대 헷갈리지 말라고. 어? 얘는 이름표가 없네? 어, 이름표가 없어. 어, 얘도 아메치스인 것 같은데. 얘도 아메치스 같아요. 그죠? 아메치스가 합심해서 심으라고 이렇게 온 것 같아요. 아메치스. 이거 두 개 다. 예, 두 개 다 아메치스네. 이렇게. 예, 쌍둥이로 왔어요. 아메치스. 그리고 이 또 원통형은 뭘까요? 이거는 핑크 샴페인. 핑크 샴페인이죠? 예, 어, 이것도 이쁘다. 아유, 예, 우리 집 마당에 내놓은 물 잘 뜰 거예요. 예, 물 잘 뜰 테니까 여러분들도 심어서 보여드릴게요. 얘가 뮤죠. 뮤엘레리. 뮤엘레리. 그죠? 뮤죠, 뮤. 뚜가 아니고 뮤엘레리. 아이고, 이것도 얼굴 이쁘다. 세상에나 제가 웬 횡재를 했어요. 아이고, 야, 이런 날도 있네요. <laughs> 쟤한테 다육이도 오고. <laughs> 저도요, 다육이 키우고 싶지만, 있지만, 같은 다육이라도 <laughs> 또 왜 그렇게 우리 구독자님들이나 남들이 키우고 있는 거 보면 이쁘게 보일까요? 화분도 그래요. 화분도. 화분도 제가 만들고 있지만 제 거는 매일 보니까 실증나고, 어, 우리 화분 만드신 분들도 올리면 그것도 그렇게 이쁘게 보여요. 예. 참 사람이 마음이 눈이 감사한 것 같아요. 그것도 그렇게 또 이쁘게 보이고, 음. 다들 솜씨들이 대, 대단하셔요. 우, 얘도 아메치스인가 보다. 음, 아메치스 합심해서 심으라고 이렇게. 얘도 아메치스예요. 그쵸? 야, <laughs> 아이고, 너무너무 고마워요. 너무너무 감사해서 제가 저를 넙죽넙죽하고 싶어요. <laughs> 예, 아이고, 진짜로 감사합니다. 제게 이렇게 다육이 없는 걸 어떻게 아시고. 예, 아, <laughs> 기분 너무 좋아요. <laughs> 예, 너무너무 좋습니다. 이렇게, 네, 이렇게 왔어요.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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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휴, 애보니까지 해서 또 이렇게 이렇게 한 박스가 왔고요. 여기 이렇게 또 이렇게 한 박스가 왔고 완전히 다육부자가 됐어요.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네, 여러분, 아, 제가 받기만 해서 어떡해요. 저만 받아서 어떡해요. 어, 다육이는 제가 없으니까 제가 다 받고요. 제게 있는 화분과 야관문 계속 나눔하겠습니다. <laughs> 네, 감사하고요. 네, 또 다음 영상 기대해 주시고, 어, 제가 빨리 이벤트 상품 다 돌려드리고 난 다음에 곧 이벤트 할 거고요. 어, 실방에서, 어, 갑자기 한, 음, 한 하루 하면서 열 분 꼭 뽑기는 그러고 아마 이번에 이천 명 구독 감사로 해서, 어, 어, 롱분 아이언블루 좀, 이건 중분이거든. 중분 이상 되고요. 어, 그걸로 해서 한번, 음, 일률적으로 한 열 분 정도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예, 이번에는, 어, 숫자를 다 맞춰놓고 난 다음에 이벤트를 할게요. 그래야 바로바로 보내드릴 수가 있고, 저도 마음의 짐이, 어, 덜 돼요. 그러면 마음의 부담이 덜 되고, 예, 그래서 바로바로, 음, 그냥, 어, 마치는 방향으로 해서 그렇게 하, 할 계획입니다. 네, 제 주저리 주저리 얘기는 끝났고요. <laughs> 네, 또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, 감사합니다.